무릎에서 뚝뚝 소리 나고 일어날 때마다 관절이 뻣뻣하시다고요? 계단 오르내리는 게 하루하루 힘들어진다고요? 이대로 두면 큰일 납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 관절 건강 지금부터 잡아야 합니다. 요즘 관절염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이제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방치하면 일상생활도 어려워질 수 있는 치명적인 관절염. 미리 예방하고 관리해야 나중에 큰 고생을 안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잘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십 대, 육십 대의 건강지킴이 유튜브 채널 심자운의 건강식탁입니다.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둬야 할 관절염 예방법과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관절염 예방과 관절 건강에 도움되는 최고의 음식 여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연어입니다. 연어에는 관절 건강의 특효약인 오메가쓰리가 풍부한데요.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감소시키고 관절의 붓기와 통증 완화에 놀라운 효과를 보여줍니다. 꾸준히 먹으면 관절을 튼튼히 보호할 수 있어요. 연어구이나 찜으로 맛있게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서 즐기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음식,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 성분은 염증을 줄여주고 연골 손상을 예방하는 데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칼슘도 풍부해서 뼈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거나 살짝 볶아서 간편하게 밑반찬으로 드셔보세요. 세 번째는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 역시 오메가삼 필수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서 관절염 예방에 도움을 주고 염증을 막아줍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칼슘까지 고루 들어있어 뼈 건강을 지켜주는 보물 같은 식품입니다. 호두는 하루 한 줌 그대로 드시거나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면 더욱 맛있고 영양 만점이에요. 네 번째 추천 음식은 생강입니다. 생강 속 진저롤 성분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서 관절의 염증과 통증을 완화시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평소 냉증까지 있던 분들은 생강만큼 좋은 음식 없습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따뜻한 생강차로 드시거나 각종 요리할 때 간편하게 넣어 드세요. 다섯 번째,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염증 억제에 뛰어난 효능을 보입니다.
관절 노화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건 덤입니다. 간식처럼 하루 한 줌 꾸준히 드시거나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맛있고 건강에도 좋아요. 마지막 여섯 번째 음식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관절염을 일으키는 염증 물질을 강력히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서 꾸준히 먹으면 관절 질환의 예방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습니다. 구워 먹거나 다져서 요리에 넣어 드시면 관절뿐 아니라 몸 전체가 건강해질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가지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면 관절염 예방과 관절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된답니다. 큰돈 들이지 않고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챙길 수 있는 음식들이니 꼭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당장 드셔보세요. 우리의 소중한 관절 건강은 평소 꾸준한 관리부터 시작됩니다. 특히 오십, 육십 대부터 관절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금부터 잘 드시고 꾸준한 스트레칭 운동까지 함께 하신다면 늘 튼튼하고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진행될 심자운의 건강식탁에서 더욱 알찬 건강 정보 놓치지 말고 받아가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매일 새로운 건강 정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